오늘 본문은 다윗이 왕으로서의 귀환을 앞두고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앞서 본문에서 자신들의 욕심만을 채우고자 유리한 기회를 이용하려 했던 시므이와 시바와는 달리 오늘 본문에서는 끝까지 다윗과의 신의를 지킨 므비보셋, 그리고 다윗이 가장 힘든 시절 그에게 도움이 되어 주었던 바르실래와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은 요나단의 아들로서 다윗과 요나단과의 언약으로 묶여있는 특별한 관계였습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의 종 시바의 모함으로 말미암아 둘 사이에 오해가 생기게 되었고, 므비보셋은 오랫동안 다듬지 않은 수염과 또 빨지 않은 옷을 보여주며 그동안 쌓여왔던 오해를 풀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편 마지막으로 만난 인물인 바르실래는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겨 마하나임에서 머무는 동안 진심을 다해 다윗과 군대를 섬겨주었던 인물로서 이제 왕이 될 다윗이 그에게 은혜를 갚고자 함께 가기를 제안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단강 도하를 앞두고 다윗이 만난 시므이, 시바, 므비보셋, 바르실래는 단지 한 개인을 넘어 그들과의 사연, 사건이 함께 묶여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모든 인물들은 다윗의 과거 사건들을 떠오르게 하며 그것이 좋은 기억이든 나쁜 기억이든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왕으로 세우기에 앞서 그의 모든 과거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다윗을 욕하고 비방하며 힘들게 했던 이들은 다윗 앞에 나와 무릎 꿇고 용서를 빌게 하였고, 다윗이 은혜를 입은 이에게는 그 은혜를 갚을 수 있는 만남을 허락하셨으며, 다윗이 오해하고 있던 이에게는 그 오해를 풀 수 있는 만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매일 누군가를 만나고 또 그 만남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사건과 이야기들을 만들어가게 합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만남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발견하고 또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만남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고 또 그 만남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